여호수아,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집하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시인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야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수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곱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자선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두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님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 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기랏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벳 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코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누엘에 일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기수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두빌 주민을 쳤는데 두빌의 본 이름은 기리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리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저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곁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 샘과 아랫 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셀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하닷다와 그리옷헤스론 곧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사살 수알과 벨세마와 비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인과 에셈과 엘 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 르바옷르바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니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노아와 엔간림과 다프아와 에남과 여르묻과 아돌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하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임이니열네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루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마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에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뜰과 소고와 난나와 기랴 산나 곧 드빌과 아랍과 에스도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다푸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랴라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이스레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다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안옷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랴바알 곧 기랴 여아림과 라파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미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서금성읍과 엔게딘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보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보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